Psalms chapter 5 verse 1. Give ear to my words, O Lord, consider my sighing. 오늘은 시편 5편 1절입니다. 해석하겠습니다. Give 주다, ear 귀, to 뭐뭇에게, my는 나의, words는 말, 단어, O Lord, Lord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give ear to my words, 나의 말에 귀를 기울여 주소서, 오 여호와여. Consider 간주하다, 생각하다, my 나의, sighing 한숨. 그래서 consider my sighing, 나의 한숨 소리를 생각하여 주시옵소서, 간주하여 주시옵소서. 전체를 해석해 보겠습니다. Give ear to my words, 나의 말에 귀를 기울여 주소서. O Lord, 오 여호와여. Consider my sighing, 나의 한숨 소리를 생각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시편 5편 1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사를 통촉하소서. 그렇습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 말 좀 들어주시옵소서. 내 말의 소리를 들어주시옵소서. 나의 한숨 소리를 생각하여 주시옵소서. 그렇습니다. 다윗이 왜 이렇게 기도합니까? 다윗의 마음속에 대적들로 인해서, 그 원수들로 인해서 다윗이 그 마음에 억울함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들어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악인이, 불의한 자들이 나를 대적하고 나를 쫓아오려고 나를 죽이려고 합니다. 하나님, 나의 한숨 소리를 들어주시옵소서. 나의 말 좀 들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해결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은 어떤 일이든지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고 해결을 요청합니다. 하나님께서 개입해 주시기를 요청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일이 있을 때 내 손으로 해결하려고 합니까? 지인을 통해서, 돈이나 권력이나 명예를 통해서, 그거를 통해서 해결하려고 합니까? 그러나 다윗은 그런 것 의지하지 않습니다. 다윗은 오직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무엇이든지 어떤 일이든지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 말 좀 들어 주시옵소서. 나의 한숨소리에 간주 생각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하나님이 다윗의 그 기도와 한숨소리를 들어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들으시고 개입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의 손으로 직접 해결할 수 없는 일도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설령 내 손으로 해결할 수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 요청하면, 하나님의 손을 믿으면, 하나님의 손을 간구하면 내 손으로 해결한 것보다 하나님께서 더 잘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해결하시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해결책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시편 5편 1절을 읽고 해석하고 묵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다윗이 하나님께 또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 말 좀 들어주세요. 하나님, 제 말 좀 들어주세요. 다윗이 왜 이렇게 하나님께 요청하겠습니까? 다윗의 마음속에 뭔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마음속에 뭔가 분한 마음과 억울한 마음과 하나님께 얘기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한테는 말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람은 다윗을 도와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한숨 소리를 생각해 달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이 왜 한숨을 쉬겠습니까? 내 손으로 어떻게 할 수 없고 다른 사람한테도 어떻게 할 수 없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내 한숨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해결해 달라고 합니다. 하나님, 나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런 사람을 의지할 수 없을 때 오직 다윗처럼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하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해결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내 손으로 해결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손으로 해결하는 것이 더 좋을 줄 믿사오니 하나님께서 모든 일에 개입하시고 간섭하시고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영광 되게 하시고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